안녕 얘들아. 오늘은 초콜릿 퐁듀 challenge를 할 거야. 니콜과 맨디가 각각 다른 음식을 받을 건데 그걸 초콜릿이랑 같이 먹어야 해. 어떤 사람은 초콜릿에 생선을, 어떤 사람은 케이크를 먹게 될지도 몰라. 누가 뭘 먹게 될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자고. Go go! 진짜 웃겨 니콜. 안 볼래. 난 뚜껑 열었어. 먼저 확인해볼게. 헐, 이게 뭐야? 사탕 안에 벌이 들어있어. 어우, 이건 좀 위험한데. 하나도 안 웃겨. 너도 열어봐. 좋아, 나도 열어볼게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딸기야. 이걸 어떻게 초콜릿에 찍어 먹으면 좋을까? 넌 그 사탕이랑 한번 먹어봐. 나 진짜 먹기 싫어. 너무 징그러워 보여. 살짝 핥아볼까? 달콤하긴 하네. 초콜릿에 찍어보자. 우와, 나름 괜찮은데? 초콜릿 진짜 맛있다. 이제 다 먹고 싶어. 오, 벌이 튀어나온 것 같아. 너무 위험했잖아. 진짜 웃겨. 니콜, 어떡해. 넌 네 딸기나 먹는 게 좋겠어. 좋아, 그럼 우리 셰프한테 전화해봐야지. 여보세요? 딸기 좀 초콜릿으로 만들어주세요. 벌써 도착하셨네요. 그럼 자리를 비켜드릴게요. 이 딸기 초콜릿으로 멋지게 만들어주세요. 이건 필요 없겠군요. 좋아요. 이제 완벽합니다. 딸기 하나하나를 꼬치에 꽂고 이제 초콜릿에 퐁당 아주 맛있고 달콤할 거예요. 이렇게요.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. 훌륭해요. <laughs> 부러워하지 마세요. 자, 이제 예쁘게 포장하고 리본도 달아볼게요. 뭔가 빠진 것 같은데요. 아, 맞다. 금가루도 뿌려줍시다. 자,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꽃다발 완성이에요. 계산은 안 하셔도 돼요. 제가 다 가져갑니다. 여기 있습니다.
Nice.
좀 이상하긴 하네. 뭐 됐고? 진짜 예뻐. 맨디, 이거 좀 봐봐. 한 입 먹어볼게. 우와, 너무 맛있어. 계속 먹고 싶어진다. 언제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, 맨디, 너도 한 입 해봐. 고마워. 와, 진짜 최고다. 다음은 내가 열어볼게. 아니야, 이번엔 내 차례지. 와, 초콜릿 쿠키다. 완전 최고야. 이제 네 차례야. 열어봐. 알겠어. 이건 뭐야. 난 절대 이거 안 먹어. 그래, 너 먼저 시작해. 끔찍해. 좋아, 쿠키를 초콜릿에 찍어 먹을게. 맨디야. 듣기만 해도 군침이 돌지? 그래, 진짜 재밌다. 한 입 먹어볼게. 본격적으로. 진짜 맛있어. 뭐? 이거 먹고 싶다고? 그래, 한 입. 그래, 한 입.
좋다고 할 뻔. 내가 다 먹을 거야. 안 되지. 이 쿠키는 내 거라고. 맛있다. 이 쿠키들을 다 싸서 초콜릿에 통째로 담아볼까? 우와, 너무 예뻐. 초콜릿이 쿠키에 완벽하게 코팅됐어. 이제 이걸 한 번에 먹어볼게. 쿠키 샌드위치 정말 부드러워. 최고야. 맛있었다. 나도 이제 군침이 돌아 못 참겠어. 맛있는 거 먹고 싶어. 어우, 난 벌레잖아. 이걸 어떻게 먹어? 초콜릿이랑 먹으면 좀 나을까? 너무 징그러워. 초콜릿을 담아보자. 오, 끔찍해. 숟가락으로 먹는 게 낫겠지? 어쨌든 움직이진 않네. 그래도 여전히 역겨워. 한번 먹어보자. 뭐야? 누가 사진 찍었어? 그만 찍어. 핸드폰 내놔. 어떡해. 이 핸드폰 퐁듀에 빠졌잖아. 세상에, 이게 무슨 일이야. 맨디야, 이제 진짜 큰일 났네. 핸드폰 어떡하냐?
Oh, man.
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자, 하나, 둘. 나 혼자 열어볼게. 우와, 케이크다. 근데 이건 무슨 냄새지? 이게 뭐야? 냄새 진짜 심해. 후, 곰팡이 핀 치즈잖아. 냄새 완전 대박이야. 마시멜로 좀 줘봐. 코 막고 먹어야겠다. 안 그러면 못 참아. 자, 이제 너 케이크 먹어봐. 오케이. 일단 그 치즈 좀 덮어보자. 와, 케이크 너무 예쁘다. 근데 퐁듀에 찍어 먹기엔 좀 불편해. 좋은 생각이 났어. 컵이 필요할 것 같아. 초콜릿을 컵에 담아서 위에 부어야지. 초콜릿을 담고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. 좋아, 이제 위에다가 부어볼게. 와, 진짜 맛있어 보인다. 모양이 정말 최고야. 군침 도는데. 이제 먹어볼까? 모든 케이크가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. 진짜 맛있어. 내 맘에 쏙 들어. 대단한 맛이야. 아, 나도 케이크 너무 먹고 싶다. 지금까지 먹어본 케이크 중에 최고였어. 이제 코막을 집게 꺼낼 테니까 너 치즈 열어봐. 시작해라. 알겠다. 생긴 것도 냄새도 진짜 끔찍하지만 초콜릿이랑 먹으면 좀 낫지 않을까? 제일 작은 쪼가리만 먹어볼게. 냄새.
토할 것 같아. 오, 뭐야? 내 클러치 가방 가져간 거야? 끔찍해. 왜 거기다가? 가져가. 드디어 이 귀마개 꺼내서 먹을 수 있겠다. 네 행운의 손으로 다음 음식 열어볼게. 와우, 이거 드라제 초콜릿 캔디네. 드디어 나도 맛있는 거 나왔어. 니콜, 너 또 열어봐. 이게 뭐야? 닭발이잖아. 최악이야. 네가 진짜 운이 좋다. 먼저 시작해. 먹어볼게. 오, 이 노란 드라제 하나 먹어볼까? 맛있다. 한 숟가락 가득 퍼서 퐁듀에 찍을게. 우와, 진짜 먹음직스럽다. 대단해. 이제 내 입속으로 쏙. 맛있어. 맞아. 그냥 이 그릇 통째로 초콜릿을 부어야겠다. 엄청 많이 많이. 이렇게. 이제 숟가락으로 떠먹어보자. 진짜 멈출 수 없어. 너무너무 맛있어. 응? 그래, 니콜. 너도 한 입 먹어봐. 입 벌리고 눈 감아. 받아라. 하하하. 이건 쿠키 먹고 놀린 보답이야. 좋아, 나도 복수할 방법 생각났어. 어? 근데 하나도 안 놀랍네. 뭐야? 안 놀란다고? 진짜 닭발 먹기 싫은데. 일단 세균 제거 스프레이로 소독해볼까?
Oh, yes?
뿌려보자. 오, 비주얼이 진짜 별로다. 이제 준비 과정은 끝났어. 초콜릿을 찍어도 이렇게. 끔찍하다. 이걸 어떻게 먹는다? 여전히 별로야. 끔찍해. 일단 먹어볼게. 토할 것 같아. 안 돼, 조심해.
Ew.
니콜, 저기 새 날아간다. 내가 먼저 열어볼게. 으아, 뭐야, 생선이잖아. 이걸 어떻게 먹어. 끔찍해. 내 것도 열어볼게. 우와, 매운 닭날개 튀김이다. 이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. 내가 먼저 시작할래. 요거 하나 집어서 퐁듀 윗부분에 살짝 찍어야지. 비주얼 끝내준다. 한 입 먹어볼게. 묘한 조합인데? 한 번 더 먹어볼까? 이게 맛있는 건지 모르겠네. 근데 멈출 수 없는 맛이야. 이게 뭐지? 구독 버튼이잖아. 누르세요, 여러분. 맨디 비켜. 여러분, 구독해주세요. 자, 닭날개 2개 더 먹고 매운맛이랑 단맛 조합이 진짜 독특해. 단짠단짠이야. 나 또 군침이 돌아. 우와, 맛있겠다.
이제 다 먹었어. 아, 입안이 타는 것 같아. 당약에 너무 매워서 천장을 뚫을 기세야. 오, 새들이 보여. 아, 이런. 뭐 괜찮아. 쇠똥 맞으면 부자 된다는 징조다고 했잖아. 이게 뭐지? 휴, 좀 괜찮아졌네. 이게 뭐야? 새가 나한테 싸고 간 거야? 맨디, 너 생선 먹어야지. 아, 진짜 나 이거 너무 먹기 싫다. 너무 축축하고 미끌미끌해. 초콜릿에 완전히 담가볼게. 그래도 생선 비린내가 여전히 나. 그냥 한 입에 물어버릴게. 후, 진짜 역겨워. 진짜 하기 싫은데. 휴, 다 먹긴 했어. 이제 혀 좀 씻고 싶다. 같이 해보자. 좋아. 와우. 안 돼. 이건 문어인가? 너 재밌다. 그럼 이 크림 얼굴로 받아라. 뭐야, 너 지금 뭐 한 거야? 뭐 어때? 어차피 크림이잖아. 봐봐. 내 입안에 뭐가 들었는지 구독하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. 자, 이제 이 크림 먹어볼게. 맛있다. 니콜, 너는 네 문어를 먹는 게 어때? 시작해. 좋아. 하하하, 진짜 이거 먹기 싫다. 일단 초콜릿을 찍어보자. 아, 비주얼은 그냥 그래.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게. 이렇게. 진짜 맛 별로네. 그래도 끝까지 먹어야겠지. 조금밖에 안 남았어. 후딱 먹을게. 아, 겨우 삼켰다. 자, 이제 너도 네 디저트를 먹어봐. 어서. 이거 초콜릿을 어떻게 붓지? 아, 빨대를 써서 이 컵 안에 초콜릿을 붓는 거야. 오, 잘 되는 것 같은데? 와, 한번 먹어볼게. 숟가락으로 떠서. 우와, 진짜 맛있다. 대단해. 진짜 부드러워. 우, 부러워. 니콜, 진짜 맛있어. 부럽지? 오늘 우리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. 또 만나요.